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저희 Passage Immigration Law의 라이브 Q&A 실시간 질의응답 시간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매주 목요일 지금 오후 4시 미국 서부 시간이고요. 그다음에 한국 시간으로는 오전 8시가 되겠네요. 네, 이 시간에 항상 실시간으로 질문에 답변을 드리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에게 미리 주신 질문들을 통해서 답변을 드리고, 그다음에 실시간으로 하는 이만큼 네, 참여해주신 분들께서 질문을 올려주시면 바로 답을 드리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또 하나 말씀드릴 것은 이 방송은 항상 녹화가 되기 때문에 그 저희 페이스북 페이지나 유튜브를 통해서 채널을 통해서 언제든지 다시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거기에도 마찬가지로 코멘트를 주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이 영상의 마지막에 제가 그 저희 연락처, 주로 제가 받는 연락처인데요. 전화번호와 이메일 주소를 알려드릴 텐데 그곳으로 질문을 주셔도 네, 빠르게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통 일단 오늘은 아직까지는 저희가 받은 질문은 없고요. 저희가 보통은 한 주 동안에 받은 질문들을 가지고 말씀을 거기에 대해서 답을 드리는 형식으로 왜냐하면 듣는 분들께도 도움이 되실 수 있는 또 알아두면 좋을 사항들이 있을까봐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오늘은 네, 조금 다르게 오늘은 새로 업데이트된 사항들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질문보다는 그런 사항들을 말씀드릴 텐데요. 바로 말씀드릴 것은 지난주에 업데이트가 하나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은 미국 내에서 영주권자들 있지 않습니까? 영주권자들이 영주권을 연장할 때 한 부분이 편리하게 바뀐 것이 있어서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영주권은 보통 카드가 나오죠. 보통 이제 녹색 배경이어서 우리가 흔히 그린카드라고 하는데 영주권 카드가 보통은 10년을 기간으로 나와요. 카드에 보면 발급 일자 그리고 이제 네, 보통은 이제 언제부터 영주권자였는지 그 날짜와 카드의 만료 기간이 있습니다. 일단 중요한 점은 카드가 만료된다고 하여서 나의 영주권자라는 신분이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 네, 약간 다르죠. 비자 같은 경우에는 미국 체류 신분이 날짜가 정해진 경우에는 그 날짜가 넘기면 그 신분이 없어지는데, 그래서 그 신분을 연장하거나 아니면 미국을 떠나시거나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영주권의 경우에는 카드는 그냥 단순히 영주권자를 보여주라는 걸 보여주는 그냥 하나의 문서에 불과하고요. 그 영주권자 신분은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주권자라고 하는 거겠죠. 퍼머넌트 레지던트이기 때문에 permanent하기 때문에 네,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저기 이민법원의 판사가 당신 영주권이 박탈되었으니까 이제 추방하겠다 이렇게 선언하지 않는 이상 그렇게 될 때까지는 유효합니다. 네, 일단 그렇고요. 10년의 기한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외적인 경우도 있어요. Conditional resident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통 두 가지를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 첫 번째는 결혼으로 영주권을 초청받은 경우. 네, 이 경우는 처음부터 10년짜리가 나오는 경우가 있지만 그건 제가 조금 더 설명드리겠지만 그거는 예외고요. 보통은 2년짜리 conditional green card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conditional green card는 그렇지만 기간이 2년이다 뿐이지 일을 하시거나 여행을 하시거나 green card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어요. 네, 아무런 차이가 없으시고 다만 2년이 끝나기 전에 연장하는 서류를 내야 된다는 것, 그 정도 차이가 있죠. 결혼의 경우에는 네, 처음에 승인이 되면 2년짜리가 나오고요. 그 후에는 그동안 결혼 생활을 어떻게 했는지 이 서류들을 잘 모아서 보내야 됩니다. 그게 이제 2년짜리를 10년짜리로 연장하고 그렇게 해서 10년짜리를 받으시면 그 다음부터는 뭐 다른 영주권자랑 똑같아요. 10년에 한 번씩 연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예로 2년짜리의 예를 들자면 우리 많이 하시는 투자 이민 있죠. EB5라고 하는데 투자 이민의 경우에 먼저는 그 전에 죄송합니다. 그 전에 제가 결혼 영주권인데 처음부터 10년이 나오는 예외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어떤 경우냐면 영주권이 최종 승인되는 시점, 인터뷰를 하고 최종 승인되는 시점에 결혼을 한 기간이 2년이 넘은 경우, 그 경우에는요, 임시 영주권, 조건부 영주권이 나오지 않고 바로 10년짜리가 나와서 상당히 간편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갑자기 그 서류 심사 기간이 길어가지고 예전에는 서류 접수하고 한 1년 좀 넘으면은 좀 안 되거나 승인되는 케이스들이 1년 반이 넘고 하는 그런 이제 불편한 상황이 있었는데, 한 가지 참 그 상황에서도 좋았던 점은 그거였죠. 한 1년 반이 걸리다 보니까 이분들이 서류를 내는 시점에서 벌써 한 영주 결혼한 지가 한 6개월이 넘었단 말이에요. 그런 걸 다 합하면 승인되는 시점에는 오히려 이게 서류 걸리는 시간이 더 많이 걸렸기 때문에 승인 시점에서 결혼하신 지 2년이 넘게 되는 경우에요. 경우가 종종 많이 있었고요. 이런 분들은 10년짜리 받았죠. 처음부터. 상당히 조금 번거스러운 그 연장한 절차를 안 하셔도 되는 상황이 되어서 잘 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네, 그게 한 가지고요. 두 번째는 EB5 그 투자 영주권을 할 때 이 경우는 2년짜리가 먼저 나와요. 네, 2년짜리가 나오고 그건 왜 그러냐면 2년짜리 그 2년 이내에 그 투자한 프로젝트의 어떤 요건들이 충족이 돼야 되는 거죠. 네. 그 요건이란 것은 그 프로젝트가 이 사람, 그 신청자의 투자로 인해서 10명의 고용을 늘렸다. 이 요건이 충족이 되는 것. 그것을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2년짜리를 10년짜리로 연장하기 위해서는 이 모든 것들을 프로젝트에 대한 어떤 발전 상황, 진행 상황들을 보여서 승인을 받아야지만 10년짜리가 받을 수 있는 거죠. 그렇게 됐고요. 네, 이렇게 보통은 예외가 있지만 보통 10년짜리 영주권이고 연장을 합니다. 연장하는 절차는 비교적 간편합니다. I-90이라는 서류, I-90 서류를 제출하면 되는데 영주권을 받기 위해서 냈던 서류보다는 상당히 간편한 서류예요. 네, 그렇고요. 영주권자로서 잘 살아왔다는 사실, 내 영주권을 포기할 의사가 없다는 사실, 보통은 이제 미국에서의 삶의 기반을 통해서 입증을 하죠. 네, 그런 것들이 있고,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은 조금, 재밌다기보다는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는 사실은 범죄에 대해서 물어보진 않아요. 네, 물어보진 않는데 심사를 합니다. 네, 그래서 물어보진 않지만 심각한 범죄가 있었을 경우에는 그 심사를 해가지고 사실 이론적으로는 영주권자들은 시민권자와 다르게 심각한 범죄를 저지르면 영주권을 박탈당하고 쫓겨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항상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요. 그리고 이것이 시민권을 받으시는 중요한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어떠한 정말 억울하게 정말 그런 일이 생길 수 있잖아요. 억울하게 범죄에 연루되어서 형을 선고받았어요. 그랬더니만 그 형에 대한 처벌도 받고 더 나아가 추방까지도 되는 그런 일이 얼마나 생길 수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시민권을 고려하시고 있죠. 네, 그렇게 일단 범죄에 대한 심사가 된다는 것도 알아두시고요. 오늘 이제 제가 맨 처음에 말씀드린 바이든 행정부에서 이렇게 한 가지 도움이 되는 업데이트가 있었다는 것은 뭐냐면요. 이 영주권 10년짜리를 연장하는 절차에 관한 것입니다. 일단 간단히 말씀드리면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리고 있어요. 네. 왜인지 모르겠는데 코로나로 되면서 더 많이 걸리고 있어서 1년도 넘고 1년 반도 넘고 많은 분이 답답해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왜 그러냐면은 내 카드는 이미 카드가 만료되기 전에 당연히 보통은 연장 서류를 넣지만, 네, 이게 뭐 1년 걸리고 한 이 사이 동안에 카드가 만료가 됐단 말이에요. 그런 경우는 상당히 안타까운 상황인 거죠. 그러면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그럼 내가 이 경우에 그 여행을 한다거나 그러면 어떡하나. 그리고 저기 네, 새로운 직장을 구해서 당신이 일할 수 있는 노동허가의 근거를 보여달라고 했는데 카드가 만료되었어요. 이런 경우 어떻게 하는지, 그런 부분들이 상당히 이제 어려움이 있었죠. 그리고 그러면 빨리 새 카드가 나와야 되는데 이게 좀 많이 걸리고 있으니까 문제였던 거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대책으로 이제 이민국에서 해왔던 것이 연장 서류가 접수가 되면요. 그것도 제 시간에 접수가 되면, 그 말은 가지고 있던 카드 만료 전에 연장하는 서류 I-90가 접수가 되면, 그러면은 접수증을 받으시는데 거기 써 있는 것이 이 접수증을 통해서 그 만료되는 카드가 만료일로부터 1년 동안 연장된 것으로 취급한다 라고 있어요. 실제적으로는 그 말은 뭐냐면 내가 영주권 카드가 만료된 다음에 미국 밖으로 여행을 했다가 다시 영주권자로 입국을 할 때 그 만료된 카드와 그 접수증, 1년을 연장한다는 그 접수증을 가지고 그 1년 동안 카드 만료일로부터 1년인 거죠. 그 1년 동안은 그 영주권과 똑같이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참 좋은 혜택이죠. 그 공백을 막아주고 할 수 있는 좋은 혜택인데, 그 부분이 이제 최근에 반가운 업데이트가 있었던 거죠. 그 1년이 2년으로 늘어났습니다. 네, 그 말은 제 시간에 접수가 되면 내 카드가 만료된 때로부터 2년 동안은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아마 이런 변화가 있게 된 이유는 1년이 모자랐던 거죠. 네, 저도 이런 경우 아쉽게도 많이 보는데, 그 카드가 만료된 1년 동안을 커버하는 접수가 있었는데 그 1년이 지날 때까지도 이 연장이 처리가 안 된 거예요. 그런 경우에 이제 원래 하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그 방법이 뭐가 있냐면은, 그렇게 1년도 지났는데도 연장이 안 됐을 경우에는 이민국에 연락을 하셔가지고 약속을 잡아서 그 여권에 영주권 스탬프를 받습니다. 550일 스탬프라고 그러는데요. 그 스탬프가 보통 1년 기간으로 주어지거든요. 그러면 또 이제 그 스탬프와 만료된 카드를 가지고 영주권 사용해 왔는데, 그것 또한 1년마다 받아야 되고 이민국도 가야 되고 전화도 해야 되고 번거롭기 때문에 좀 불편한 게 사실이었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요번에 2년으로 늘림으로써 보통 그 새롭게 주어진 2년 안에는 처리가 되거든요. 아무리 늦어도 그런 걸 염두에 두고 늘린 것 같고, 한 가지 뭐랄까 조금 안타까운 거는 그거죠. 이렇게 늘린 걸 보니까 아마 그 영주권을 연장하는 그 절차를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어떤 의지와 능력이 좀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은. 예, 할 수가 없고 대신에 오래 걸리는 걸 기정사실화 해가지고 그 불편을 조금 줄여주자 뭐 이런 의미에서 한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반갑지만 또 한편으로는 약간 씁쓸한 그런 상황을 보여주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일단 이 부분을 나누고 싶었고요. 네, 이 영주권 연장의 부분 조금 바뀐 것들. 한 가지만 더 추가하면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죠. 1년짜리 연장한다 접수증을 받았어요. 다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인데 2년 연장하면은 그에 대한 어떤 근거 같은 건 어떻게 되는지, 2년 연장이 시행된 다음에 영주권 연장을 접수하는 분들은 당연히 2년이라고 적혀진 접수증을 받겠죠. 그렇지만 1년이라고 적혀진 접수증만 있는 분들은 어떻게 되는지, 네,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 이민국이 발표한 바에 따르면 이런 분들을 위해서 새로 2년으로 적혀진 새로운 접수증을 발급한다고 합니다. 그것을 기다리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 부분 하나 말씀드리고 싶었고, 제가 또한 이제 종합적으로 오늘 말씀드리고 싶었던 것은 이제 바이든이 대통령이 되면서 사실 트럼프 대통령 시기가, 트럼프 정부 시기가 어떻게 보면 이민법상으로 상당히 힘든 시기였어요. 왜냐하면은 아무래도 공화당의 기본적인 입장은 이민자들을 엄격하게 선별하고 이민자들에 대한 혜택을 줄이고 뭐 이렇게 하자는 입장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민자들한테 이민 어려워지는 그런 절차들을 많이 했었는데요. 바이든 행정부는 민주당의 기존 기조와 같이 그 부분들을 반대로 이민의 기회들을 넓히는 쪽으로 해왔죠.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이 되었을 때 많은 기대가 있었고 실제로도 온도가 많이 따뜻해진 것은 사실입니다. 네. 그래서 그렇지만 한 가지 이제 사람들이 불만이 있는 것은 그거죠. 이 바이든이 행정부가 어떤 내걸었던 약속이 생각보다 느리게 진행되고 있다는 거예요. 네, 벌써 지금 11월이면 중간 선거를 앞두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사실은 피부에 와닿는 큰 정책들, 특히 바이든이 취임하자마자 내세웠던 그런 가치들, 그런 새로운 법안들이 아직 처리가 안 되고 있거든요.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이제 신분이 없는 분들, 신분을 구제해주는 그게 이제 법안까지 잘 내왔는데 그 부분이 아직까지도 예, 통과가 안 되고 있습니다.
제가 현실적으로 보건대 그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될 거냐면 처음에 법안이 의도한 폭넓은 범위의 시민, undocumented, 즉 신분이 없는 분들이 모두 구제받은 것은 힘들 것 같고요. 아쉽게도 전 그러길 바라지만 아쉽고 그나마 반대편 공화당과 그래도 합의점을 이루는 부분이 DACA 그 수혜자들인 것 같아요. DACA 수혜자들은 일정 연도를 기준으로 16세 미만의 나이에, 즉 어린 나이에 부모님을 따라서 미국에 왔는데 신분을 잃게 된 그런 청년들의 경우에 해당되거든요. 그 당시 16세 미만이었으니까 지금은 뭐 성인이 된 분들도 많이 있지만 어쨌든 상당히 미국에서 계속 자라고 교육받고 일을 해온 분들인데, 네, 이런 분들이 이제 합법적으로 일을 할 수 있도록 DACA라는 그런 어떤 추방유예 상태를 허용해주고 있었는데요. 이분들이 지금 아직 DACA 자체도 합법적인 신분이 아니고 영주권자가 될 수 있는 길이 없기 때문에 이런 분들의 길을 터주자는 그 부분들은 어떻게 보면 이렇게 그 공통적으로 합의가 되는 좀 부분인 것 같아요. 아직 뭐 나오지는 않았지만 적어도 바이든이 공약했던 부분 중에 그 부분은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가 아직 있고요. 또 한 가지는 그 바이든 정부에 들어서 생긴 좋은 변화가 그거였죠. 그 public charge라고 영주권자가 되는데 그 저소득 정부 혜택을 받은 분들은 영주권자한테 되게 어렵게 만든 그런 시도를 트럼프가 했었습니다. 트럼프 정부에서 했었고 그런 법안까지도 입법을 했는데 여러 가지 사연들이 많았죠. 법원에서 제동을 걸고 해가지고 결국 바이든 정부 초기에 예, 그 트럼프 행정부에서 정했던 그 public charge 규정을 중단하는 법원의 명령이 있었고요. 그래서 실무적으로는 네, 적용이 사실은 많이 안 됐어요. 한 몇 개월 됐을까요? 새로운 폼도 만들고 이것저것 시행이 됐었지만 그것이 중단된 지가 꽤 됐었는데 이번에 최근에 바이든 행정부에서 그 트럼프가 시도했던 법안을 무효로 하는, 즉 이전의 기준으로 돌리는 것을 법안으로 아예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12월 달이면 이제 시행이 되는데요. 이제 법안으로 못 박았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고, 그래서 메디케이드나 어떤 푸드 스탬프 등을 받아도 영주권을 받는데 지장이 없게 되었습니다. 네, 일단 이런 부분들을 제가 오늘 나누고 싶었던 업데이트입니다. 그렇고요. 네, 그래서 일단은 아직도 기다리는 상황입니다. 자잘하게 작게 어떤 편의를 봐주는 조치들은 취해지고 있지만 근본적으로 신분이 없는 분들한테 신분을 주는 절차들은 아직도 기다리는 상황이고요. 조속히 시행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통과되고.
시행되길 바라고 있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내용이고 마무리를 하면서 저희 연락처 말씀을 드릴게요. 언제든 이 부분에 대한 것들이나 다른 부분에 대한 것들이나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연락을 주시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Could you share our contact information? 네, 저희 전화번호 잠깐 예, 425-386-4848이고 제 이메일 주소는 david@passage.law입니다. 질문 주시면 상세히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목요일 4시에 한국 시간 오전 8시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Let's end.